좋은 주식 거래를 위한 몇 가지 팁입니다. 조사를 하십시오. 주식에 투자하기 전에 조사를 하고 회사의 재무, 산업 동향 및 경쟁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포트폴리오 다각화. 한 가지 주식이나 산업에 모든 돈을 투자하지 마십시오. 포트폴리오를 다양화하여 위험을 분산시키십시오. 장기적인 안목을 가져라. 주식 시장의 변동은 정상적이므로 투자할 때 장기적인 안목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기 시장 움직임에 따라 충동적인 결정을 내리지 마십시오. 투자 모니터링. 투자가 잘 수행되고 있는지 정기적으로 추적합니다. 필요한 경우 조정하십시오. 손실을 감당할 수 있는 것 이상으로 투자하지 마십시오. 투자에는 항상 어느 정도의 위험이 수반되므로 손실을 감당할 수 있는 것 이상으로 투자하지 마십시오. 군중을 따르지 마십시오. 다른 사람들이 하는 일에만 근거하여 투자 결정을 내리지 마십시오. 자신의 연구를 수행하고 자신의 분석을 기반으로 결정을 내립니다. 재정 고문과 협력 고려. 재정 고문은 지침을 제공하고 개인 재무 목표 및 위험 허용 범위에 따라 정보에 입각한 투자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